안녕하세요 여러분. 벌써 제가 미국에 돌아온 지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학기도 시작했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아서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요. 이 흰 가운은 뭐냐, 이제 약대 본과에서부터는 항상 수업을 다닐 때 이 흰 가운을 입고 다녀야 되는데 좀 티 좀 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투어를 가보실까요? MCPHS Worcester 캠퍼스에는 여러 기숙사가 있는데 저는 그중 텐 링컨 스퀘어에 있는 기숙사를 선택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먹을 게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옆에 간단한 스낵만 배치되어 있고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다시 복도를 따라 계속 걸어갑니다. 복도 끝에 엘리베이터가 나옵니다. 먼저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하 일 층은 우편함과 세탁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나오자마자 우편함이 보이네요. 안쪽으로 걸어가면 세탁실이 나옵니다. 앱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고 세탁 및 건조 각각 이 불에 이용 가능합니다. 다음은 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구 층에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공용 주방이 있습니다. 인덕션, 전자레인지, 공용 식기 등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살고 있는 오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기숙사층은 복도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호텔을 개조해서 만든 느낌이 딱 나지 않나요? 입구 옆에는 옷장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. 화장실도 한번 봐볼까요?
와우.
기본적인 가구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
책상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넓게 쓸 수 있습니다. 에어컨 온도 조절도 가능해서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, but you just can't get in.
간단한 기숙사 투어를 마쳤고요. 이렇게 큰 호텔 같은 방을 쓸 수 있어서 정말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 하지만 우스터란 도시 지역 자체가 특히나 이 기숙사 근방으로는 좀 아쉬운 게 장볼 마트가 없어요. 그래서 뭐 간단한 뭐 계란이나 우유나 먹을 거 사고 싶어도 다 차를 타고 가야 되는 거리에 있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도시 자체에 밖에 돌아다녀 보면 사람이 없어요. 오, 고스트 타운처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없고 살짝만 블락만 벗어나도 어, 약간 어, 좀 위험한데? 어, 요, 이 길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그런 느낌이 나는. 그래서 혹시나 약대 본과를 하시는데 우스터 지역으로 올 경우에는 웬만하면 차가 있으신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. 이거 차를 언제 사야 되나. 뭐 그거는 이제 차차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될 것 같고요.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일 학기 제가 어떤 수업을 듣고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촬영을 할 예정이니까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